네, 안녕하세요. 프로컨슈머 차크입니다. 어제 4K 모니터를 구매하면서 제가 메인으로 사용하던 게이밍 모니터가 하나 남았습니다. 하지만 보다시피 제 책상에는 또 하나의 모니터를 놓을 자리가 없었고, 그래서 저 빈자리를 사용하고자 모니터 arm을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모니터 arm은 다양하게 생겼는데 저는 이번에 유압식 피스톤이 달려있어서 마치 모습이 로봇 팔처럼 생긴 그런 모니터 arm을 가지고 왔어요. 거두절미하시고 제품을 먼저 보죠. 자, 일단 빠르게 장갑을 끼고, 자, 지금 여기 보이시면은 이게 다나와에서는 따로 이름이 안 나와 있는데 얘를 이제 인터넷에 치면 NB-F80이란 제품이에요. NB-F80이란 제품이고, 한번 간단하게 테이프만 먼저 뜯어볼게요. 아, 오늘 지금 칼을 제가 딴 데다 두고 와가지고 이걸로 뜯고 있어요. 자, 어쨌든 거의 박스를 거의 찢다시피 박스를 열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열면은 안에 내용물이 이렇게 나오네요. 아, 이거 하나 빼기도 너무 힘들어. 사용설명서 있고 박스는 무덤으로 조심하라고 써있는데 보니까 열면은 갑자기 피용 튀어나온다는 소린 것 같아요. 다른 리뷰도 제가 몇 번 봤는데 엄청 갑자기 튀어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다 조심히 잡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본체가 있고 엄청 포장이 깔끔하지는 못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제품 본체가 있어요. 본체가 있는데 여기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끈끈이가 있죠. 이거 팍 날아간다는데 어우 씨, 깜짝이야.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게 로봇팔처럼 돼 있어요. 엄청 생긴 게 로봇팔 비슷하게 생겼나? 아무튼 이 정도 장력이면은 6kg 버티겠는데요? 지금 손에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얘가 이제 일반적인 이제 그 책상에다 끼울 수 있는 그런 놈이에요. 한 대충 높이는 15cm? 10cm? 10cm 안에 있는 두께면 웬만해서 잡아주는 것 같아요. 얘가 하나 있고, 나사들이랑 브라켓 같은 게 있는데 일단 뭐 나머지 구성품은 없어요. 그럼 바로 조립을 해봐야죠. 자, 일단은 여기가 바닥이거든요. 이 바닥에 이게 이렇게 먼저 안착이 돼야 되는 구조예요. 볼게요. 사용 설명서가, 부품 리스트가 클램프 방식으로 설치가 가능하다고 해요. 아래 구멍에 구멍이 나 있는 책상에다가 전선 구멍에다가 얘를 넣어가지고 아래에서 이렇게 확 잡아버리는, 뭐 자세한 건 설명으로 제가 사진으로 첨부를 할 건데 그런 방식으로 넣는 게 클램프 방식이고, 일단은 클램프 방식으로 할 거니까 전 이 책상에다 할 거거든요. grommet 방식이 아까 전에 제가 말했던 방식이고, 얘 같은 경우는 클램프 방식이에요. 클램프 방식. 일단 얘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 모양이 되겠죠. 얘를 일단 돌리기 편하게 제대로 좀 빼놓고, 손으로 대강 위치를 맞추고 나서, 상당히 귀찮다. 손으로 대충 맞추고 나서 유가램프를 조일게요.
일단 클램프 방식은 이렇게 하면 설치가 끝나는 것 같아요. 끝나는 것 같고 아직 VESA hole은 제가 설치를 안 했어요. VESA hole은 설치를 안 했고, 얘도 조금만 더 조여주면은 아마 이제 그 선이 여기다 들어갈 거예요. 여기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선 정리가 될 텐데 여기 선이 들어간 다음에 아마 정리가 되는 구조일 것 같고요. 일단 간단하게 한번 여기서 시험 삼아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이 상태에서 좀 설명을 한다면은 얘는 220도가 돌아간대요. 이 아랫부분이 220도가 돌아가고 이 위에 있는 부분은 360도가 돌아간다고 해요. 네, 뭐 이런 식으로 돌아가네요. 여기에 이 굵기 같은 거는 여기로 조절해 줄 수가 있어요. 육각 램프로 조여서 조절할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장력이 어느 정도 되고요. 얘도 180도가 젖혀져요. 이런 식으로 180도가 젖혀지고, 얘도 이제 360도가 돌아간대요. 지금 상당히 짱짱해요. 왜냐하면 2kg에서 6.5kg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그 정도 무게를 감안해서 이 정도로 단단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상당히 지금 안정감 있게 잘 잡아주는 것 같은데 이 정도의 모니터 arm이라면 제가 봤을 땐 충분히 괜찮을 것 같거든요. 한번 제가 이제 장착하고자 하는 모니터를 가지고 와서 마저 조립을 해볼게요. 웬만해서 VESA hole을 지원하는 모니터면은 다 장착이 가능하다고 해요. 이 녀석은 이제 제가 그 전에 쓰던 모니터인데 일단 스탠드 안쪽 부분을 먼저 분리를 해보고요. 제가 인터넷에 찾아봤는데 이 스탠드 여기 발판은 어떻게 분리가 가능한데 여기는 힘으로 분리를 해야 되는데 분리가 잘 안 되나 봐요. 그래서 얘는 일단 제가 손잡이 겸으로 그냥 놓고 써야 될 것 같고요. 자, VESA hole이 규격이 이런 식으로 맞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잘 맞거든요, VESA hole 규격이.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맞춰가지고 사용을 해볼게요. A나 B 중에서 맞는 거를 선택해서 하라고 돼 있네요. A나 B라고 한다면 나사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네, 하나는 길고 하나는 뭉툭해요. 보니까 나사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여기에서 구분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는 뭉툭한 게 4개가 있고 하나는 얇은 게 4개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조여봤을 때 얇은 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얇은 게 들어가는데 지금 이 규격을 제가 대충 맞춰보니까 75대 75 비율이 아니라 100대 100 VESA hole 비율이거든요. 아마도 추측컨대 그렇게 된다면은 아마 넓은 게 100대 100 비율이 조금 더 얇은 나사를 쓰는 것 같죠. 일단은 처음에는 설치를 이래요. 지금 위에 있는 구조를 보니까 위는 뚫려 있고 아래는 막혀 있어요. 그래서 위에다가 먼저 나사를 어느 정도 돌려주고 얘를 저 위에다가 얹을 거예요. 이 모니터 위에다가 이렇게 얹을게요. 네, 거치가 됐죠. 그럼 이 상태로 나사를 아래도 마저 조여주고 나머지 나사를 조여줄게요. 나사가 이게 끝이라고? 아닐 텐데. 이 나사가 아니라는 소린가? 이 나사가 아닐 수가 없는데 얘는 더 두꺼운데 고정이 안 된다고? 이렇게 DVI 선이랑 파워선 방향 맞게 해가지고 이제 마저 껴줄게요. 이런 식으로 모니터랑 선 마저 연결해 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대충 세팅이 완료가 된 것 같아요. 괜찮긴 한데 <laughs> 뭔가 조금 아쉽네요, 지금 상황에서는. 자, 그렇다면 한번 실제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자, 이제 한번 제 책상 세팅샷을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평소에는 왼쪽에서 윈도우 탐색기 겸 편집 소스 정리로 활용을 하다가 또 제가 게임을 상당히 좋아해요. 게임할 때는 또 이렇게 가운데로 옮겨서 또 게이밍 모니터로 즐길 수가 있겠죠. 또 옆에 있을 때는 HDMI 선으로 덱스나 노트북을 연결해서 필요할 때도 많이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런 식으로 모니터를 배치를 하면은 전기세는 조금 더 많이 들어갈 거예요. 트리플 모니터를 구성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 점을 생각하시고 모니터를 볼 때 단순 스펙뿐만이 아니라 전력도 얼마큼 들어가는지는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지금 이 모니터 arm을 조금 사용해본 시점에서는 이 제품이 좋다 나쁘다를 평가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저 오픈마켓에서 나온 정보들로 판단하에 가성비 좋고 활용도가 좋다 정도로 제가 구매 결정을 했거든요. 더 자세한 리뷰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 프로컨슈머를 검색하시고 좋아요와 팔로우도 부탁드릴게요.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합리적인 소비 생활을 위해서 프로컨슈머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컨슈머 차크였습니다. 끝!